한참 가만히 있었잖아. 이제 움직이지 않으면 몸에서 풀이 자랄지도 몰라.
자,
괜찮네. 캣테일 술집은 정말 좋은 곳이야. 어? 아, 여행자구나. 너 설마 캣테일 술집을 모르는 거야? 모르는 것 같네. 못 들어봤으니 가본 적도 없겠군. 하, 넌 인생의 절반을 손해본 거나 다름없어. 캣테일 술집엔 기묘한 칵테일이 정말 많아. 네가 한 번도 마셔본 적 없던 거라고 장담할 수 있어. 게다가 거긴 이름처럼 가게에 귀여운 고양이들이 아주 많아. 그렇게 귀여운 고양이들한테 둘러싸여서 맛있는 칵테일을 마시다 보면 항상 시간 가는 걸 까먹는다니까. 하지만 넌 아직 술을 마실 수 있는 나이가 아닌 것 같은데. 뭐 괜찮아. 그 디오나라고 하는 바텐더는 몬드성 최고의 바텐더야. 무알콜 음료를 만드는 것쯤은 그녀한텐 식은 죽 먹기지. 게다가 디오나는 아주 귀여워. 작은 고양이 같다니까. 말해버렸네. 안 돼, 안 되지. 이 일은 반드시 디오나한테 비밀로 해줘. 알겠지? 암튼 캣테일 술집은 바로 저 뒤에 있으니까 가고 싶으면 한번 가봐. 난 저쪽에서 술 좀 깰게. 너무 많이 마셨나 봐. 오차는 무리야.
칵테일 재료가 또 다 떨어졌네요. 어른들은 왜 이렇게 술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야 디오나 양이 만든 술이 너무 맛있으니까 그렇지.
어른은 자제력이 있어서 어른 아닌가요?
하지만 디오나 양의 칵테일 앞에서 어른들의 자제력은 소용이 없어져.
아무튼 어른들은 술을 못 먹어서 안달난 자제력 없는 술주정뱅이들 뿐이에요. 누가 고양이라는 거야? 너 캐츠라인 가문 사람 처음 봐?
어? 캣테일 술집을 이용하려고? 술을 마시러 온 거야? 하지만 가게에 칵테일 재료가 다 떨어졌어. 게다가
게다가 넌 아직 술 마실 나이가 아니잖아.
무알콜 음료라면 몬드성 어디에서든 마실 수 있어. 일부러 술집까지 찾아온 건 술에 미련이 있어서잖아. 맞지? 너 설마 아저씨들이 젊었을 때처럼 술 마시는 건 어른들의 낭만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에이, 술이 뭐가 맛있다고 다들 이렇게 환장하는 건지 모르겠네.
그만하면 됐어, 디오나 양. 일부러 여기까지 온 손님의 요구는 최대한 들어줘야지. 이건 점장님이 주는 업무야, 디오나 양.
네, 알았어요. 칵테일을 만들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뭐 좋아. 술에 환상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특제 칵테일로 네 환상을 깨주지. 그럼 나중에 동네에서 술주정이나 부리는 아저씨들처럼 되진 않을 거 아니야. 가게에 베이스 음료랑 칵테일 보조 재료가 좀 남아있긴 하지만 네가 일부러 찾아온 정성을 봐서 나도 성의를 보여 특별한 재료를 구해오지 뭐. 근데 시간이 별로 없어서 베이스 음료와 보조 재료 중에 한 가지만 특별한 걸 구할 수 있어. 네가 골라봐. 베이스 음료랑 칵테일 보조 재료 중에 좀 더 특별했으면 하는 거 있어? 특별한 베이스 음료라. 보아하니 넌 프로 술꾼이 될 잠재력을 갖추고 있군. 내 특제 칵테일로 널 정신 차리게 해주겠어. 아, 휴. 아무튼 내가 특별한 음료를 구할 수 있는 곳을 알고 있어. 먼저 타타우파 협곡으로 가자고. 앞에 보이는 게 바로 타타우파 협곡이야. 내가 찾는 특제 베이스 음료가 저기 있어. 전에 가게에 왔던 모험가가 그랬어. 그는 타타우파 협곡의 깊은 곳에 있는 추추족 부락의 솥에서 음료를 발견했대. 그 음료는 바로 추추족 샤먼이 각종 재료로 만든 탕약이었지. 그 모험가는 그 음료가 아무래도 샤먼이 추추족의 잠을 깨우려고 만든 것 같다고 했어. 그리고 그는 그 음료의 냄새를 맡았는데 난 내가 무슨 냄새를 맡았는지조차 판단할 수 없었어. 왜냐면 그 순간 순멧돼지가 내 코를 밟아뭉갠 것처럼 후각을 잃었거든! 이라고 말씀하셨어. 근데 후각을 잃었는데도 술 마시러 오더라. 게다가 내가 만든 술을 마시면 후각이 원래대로 회복될 거라나? 내가 봤을 땐 술 마시고 싶어서 핑계대는 거야. 구제불능 주정뱅이 아저씨. 그 아저씨 말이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추추족 음료를 베이스로 쓰는 건 괜찮은 아이디어 같아.
물론이지. 넌 특제 칵테일을 마시러 왔잖아? 그럼 특별한 재료를 써야지. 걱정 마. 이번 특제 칵테일의 맛을 평생 잊지 못할 테니까. 그 모험가 아저씨한테 위치를 표시해달라고 했으니까 이제 가서 재료를 가져오기만 하면 돼. 안쪽으로 들어가 보자. 여긴 타타우파 협곡의 외곽이야. 그 지점까지는 아직 한참 남았어. 전에 우리 아빠도 내가 찾는 그 추추족 샤먼 탕약에 대해 얘기한 적이 있었지. 아빠는 내게 재료를 찾아보겠다고 하셨어. 근데 그건 그냥 해본 소리일 거야. 아빠는 술을 많이 드시면 본인 이름도 까먹는 분인데 탕약은 더 말할 것도 없지. 됐어. 어차피 처음부터 기대도 안 했는데 뭐. 원하는 베이스 음료를 찾기 위해서는 역시 직접 나서야 해. 야!
에? 누가 왔지? 디오나, 너 디오나니?
에이? 저 사람은 아빠와 자주 사냥을 가던...
그래, 나 앨런이야. 두라프 씨의 사냥팀 일원.
당신이 여기 있다는 건 아빠도 근처에 있다는 거네요? 아빠는 어디 계신가요? 사냥이 끝났다고 또 진탕 마시고 아무 데서 자다가 샘물마을에 실려오시겠죠.
그렇다면 차라리 다행이지. 두라프 씨는 혼자 타타우파 협곡에 들어가셨어.
뭐라고요?
두라프 씨는 우리를 데리고 근처에 사냥을 하러 왔어. 두라프 씨 덕분에 이번 사냥에서도 사냥감을 많이 건졌어. 사냥이 끝난 후 우리는 근처에서 좀 쉬었다가 샘물마을로 돌아가려 했어. 그래서 모닥불을 피우고 고기를 구웠지. 그 김에 술도 한 잔 걸치고. 한 모금, 진짜 딱 한 모금이었어. 이번 사냥을 경축하는 의미로. 근데 두라프 씨는 술을 드신 후 무슨 영문인지 혼자 타타우파 협곡 깊은 곳에 있는 추추족 마을에서 뭔가를 가져와야겠다고 고집을 피우셨어. 내가 같이 가겠다는 것도 거절하셨지. 자신은 캐치라인 가문의 혈통이라며 그런 곳쯤은 문제없으니 나한테 여기 있으라고 하시면서 우리가 뭐라고 말리기도 전에 그는 혼자 가버리셨어. 난 걸음이 빠른 사냥꾼에게 샘물마을로 돌아가서 사람들을 데리고 와달라고 부탁했어. 또 솜씨 좋은 사냥꾼들에게 두라프 씨를 찾아달라고도 했고. 하지만
아빠는 정말 바보라니까. 결국 또 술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군. 내 말 맞죠? 내가 술 좀 그만 드시라고 몇 번이나 이야기했는데 내 말은 귓등으로 듣지. 지금 바로 들어가서 찾아볼게요. 이번엔 또 얼마나 가관일지 모르겠네.
잠깐! 혼자 가는 건 위험해. 사람들이 오길 기다렸다가 같이 들어가는 게 좋겠어.
아, 그럴 필요 없어요. 저도 캐치라인 가문 혈통이잖아요. 몸도 아빠보다 빠르고요. 게다가 전 술도 안 마시니 그러니 실수를 저지르지 않아요.
넌... 아, 네가 그 명예기사 맞지? 네가 있으니까 마음이 놓인다. 그럼 부탁할게.
너도 나와 함께 타타우파 협곡에 들어가려고? 거긴 마물들이 많아. 난 그 마물들을 다 때려잡고 싶은 마음은 없어. 난 마물들을 피해 바보 같은 아빠를 몰래 찾아볼 생각인데 어때? 그래? 아, 그럼 좋아. 하지만 내 말 잘 들어. 만약 마물을 건드리면 내 쪽으로 유인하진 말아줘. 아, 그건 상관없겠다. 왜냐면 넌 내 경로를 절대 못 찾을 테니까. 그럼 바로 출발하자. 내가 경로를 네 지도에 표시해줄게. 경로를 따라가야 해. 경로를 이탈하면 난 널 못 찾을 거야.
두라프 씨는 대체 뭘 찾으려고 협곡에 들어가신 걸까? 설마 보물이라도 있는 건가?
이봐! 앞쪽엔 마물들이 득실거리니까 조심하라고. 협곡에 있는 마물들을 전부 처치할 생각은 아니겠지? 네 걱정하는 게 아니야. 네가 마물에게 발각되면 나도 골치 아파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어? 더 안쪽으로 숨어. 이러다가 금방 들키겠어. 정 안 되겠으면 숲에 몸을 숨겨. 조심해! 마물들에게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아, 길을 따라가.
하! 헷!
날 따라잡다니 제법인데. 바보 아빠는 아마 이 근처에 있을 거야. 주위를 샅샅이 뒤져보자.
할 때가 됐어. 하!
그게 뭐였더라? 무슨 탕, 무슨 약이라고 했는데.
바보 아빠. 역시 만취했군.
아, 디오나, 우리 착한 딸. 네가 왜 여기 있어? 아이, 맞다. 그 탕 머시기 약을 찾으러 온 거구나. 찾았어. 아빠가 찾았다고. <laughs> 이 휴대용 술병에 담아놨지. <laughs> 봐봐, 이게 다 그 탕 머시기 약이야. 아이고.
아빠, 정신 좀 차려. 대체 얼마나 마셨기에?
얼마 안 마셨어. <clears throat> 별 평소보다 조금, 그냥 아주 조금 더. 자자, 너무 뭐라 하지 말고 이 술병 바꿔라. 아빤 또 사냥하러 가야 돼. 아빠가 방금 저 그 부락 옆에서 엄청나게 큰 추추돼지를 봤어. 아휴, 그건 바로 추추족 부락 옆에 있는 순멧돼지잖아. 그게 추추돼지라고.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추추돼지뿐만 아니라 추추견도 있어. 넌 본 적 없겠지? <laughs> 그 추추돼지를 잡으면 꽤 오래 먹을 수 있을 텐데.
망했어. 제대로 취한 것 같아. 넌 술도 안 마셨는데 왜 그래? 정신 차려! 이 정도로 취했으니 제대로 못 걷겠지. 아빠를 데리고 나가려면 일단 술부터 깨게 해야겠어. 내가 숙취해소제를 만들 줄 알아서 다행이야. 하지만 이 바보 아빠는 주량이 너무 세서 평범한 숙취해소제로는 안 될 거야. 더 강력한 재료를 써야 해. 그 추추족 샤먼이 만든 탕약을 쓰는 게 좋겠어. 에? 너 우리 아빠가 술 취해서 한 말을 믿는 거야? 물어볼 거면 네가 가서 물어봐. 그 술병에 있는 건 분명 술일 테니까.
아, 그래, 흘리지 않게 조심해. 그거 찾느라고 엄청 고생했다고.
가란다고 진짜 같네. 헛고생하지 마. 그 술병에 있는 건 분명 이 냄새는. <coughs> 저리 치워. 이건 대체 무슨 고약한 냄새야? 잠깐, 이 술병에 든 게 정말 그 탕약인가?
어때, 디오나? 아빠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고. 우리 딸과 한 약속을 어길 수는 없지.
바보 아빠, 이런 걸 술병에 넣다니. 다음에는 뭘 넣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
난 술이라면 병나발을 부니까 <laughs> 괜찮아. 아,
조금만 기다려줘. 아빠한테 드릴 숙취해소제 좀 만들 테니까. 이 탕약은 원래 추추족이 잠 깨는 데 썼던 거니까 여기에 내가 가진 재료를 더하면 술 깨는 건 문제 없다고. 하, 칵테일 쉐이커를 따로 챙겨와서 다행이야. 이런 재료는 한 번에 다 쓰면 안 되고 조금씩 나눠야 해. 나만의 비법이 있지. 넌 옆에서 구경이나 해.
됐다. 이게 바로 숙취 해소제야. 아빠, 이거 얼른 마셔.
에이, 안 마셔, 안 마셔. 아이고, 더 마셨다간 우리 딸이 화낼 거야. 더 못 마셔, 못 마신다고. 에이, 더 마시면 실수할 거야.
왜 이런 때 생뚱맞게 그런 걸 기억하고 그래? 됐어! 빨리 이거 마셔. 어서!
이거 맛이 괜찮은데? 나 조금만 마실게. 조금만.
알겠어. 조금 마시던지 한 모금만 마시던지 얼른 마셔버리라고!
와, 이거 기똥찬 맛이군. 디오나, 네가 여긴 어쩐 일이니? 아, 머리가 깨질 것 같네.
아빠, 술 다 깼으면 여기서 빨리 나가자고.
난 탕 모시기냐 그 약을 구하러 왔는데. 맞다, 탕약이었어, 디오나. 저번에 네가 말했던 그 추추족 샤먼이 만들었다는 탕약을 찾았어. 술병에 가득 담아놨으니까 충분할 거야. 어디 보자. 어라? 내 휴대용 술병이 어디 갔지? 설마 잃어버린 건가? <laughs> 그래? 아이고, 내가 또 과음했나 보군. 이런.
괜찮아. 이미 익숙한 걸 뭐. 술 깼으면 빨리 여기서 나가자. 앨런 씨랑 사람들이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아, 맞다. 앨런이 있었지. 아이고, 홀라당 까먹었네.
아빠, 좀 괜찮아? 제대로 걷기 힘들면 옆에 있는 여행자가 도와줄 거야.
괜찮아. 걷는 것쯤이야 문제 없다고. 빨리 출발하자. 에휴, 또 자제력을 잃고 과음하다니. 디오나.
이게 처음도 아닌데 뭘? 이미 익숙해. 아빤 취하면 이것보다 훨씬 더 심한 일도 하잖아. 한밤중에 마을의 개를 추추견이라고 외치며 쫓아다니고 마을 입구의 샘물을 술병에 받아 계속 들이키고 또 마을의 마비스 씨를 끌고 다니며 사냥꾼과 그의 충실한 추추견에 관한 서사시를 써달라고 조르고.
아, 그만. 거기까지 하자. 여행자도 옆에 있는데 디오나 너.
그런 거에 비하면 이번에는 그나마 괜찮은 편이지.
에휴, 어쨌든 그 탕약을 구했잖아. 그게 아니면 큰일 날 뻔했어.
고마워, 아빠.
어? 방금 뭐라고 했니? 못 들었어?
아, 그러니까! 앞으로 술 좀 작작 마시라고!
알겠어. 앞으로 조금만 마실게.
완전 바보라니까.
디오나! 명예기사! 그리고 두라프 씨! 아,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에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안 나오면 기사단에 보고하러 가려고 했어요. 두라프 씨, 괜찮으세요?
괜찮아. 디오나와 이 여행자 덕분이지. 얘네가 아니었으면 일을 망칠 뻔했어. 앨런, 가서 사람들 좀 불러와. 사냥감이 얼마나 잡혔는지 세어보고 샘물 마을로 돌아가자고.
알겠어요. 바로 갔다 올게요.
디오나, 여행자, 너희도 같이 샘물 마을로 돌아갈 거니?
난 됐어. 나와 여행자는 그 탕약을 찾으러 온 거잖아. 아빠가 탕약을 찾았으니 우린 몬드성으로 돌아갈게.
그 탕약을 유용하게 쓸 수 있으면 좋겠구나. 근데 좀 전에 내 숙취 해소제를 만들었잖아. 그럼 탕약이 부족한 거 아니야?
난 전문 바텐더라고. 재료를 한 번에 다 쓸 리 없지. 이 정도면 충분해. 그럼 우린 몬드성으로 돌아갈게. 아빤 샘물 마을로 돌아가. 아, 맞다. 이제 그렇게 과음하면 안 돼.
알겠어, 물론이지. 걱정 말라고. 봐, 아빠 휴대용 술병도 너한테 있잖아.
몰래 몇 병 숨겼을지 누가 알아? 흥! 여행자, 재료 다 모았으니까 우린 캐테일 술집으로 돌아가자. 가면 술에 대한 환상을 산산조각 내줄 슈퍼 울트라 특제 음료를 만들어줄게.
술을 마시면 일을 망치는군. 에휴, 앞으로는 좀 자중해야겠어.
두라프 씨, 다들 준비됐어요. 사냥감을 다 확인하고 나면 바로 출발하죠.
출발할 때가 됐어.
좋아, 가게로 들어가자. 우선 내 칵테일 쉐이커부터 씻고 바보 같은 우리 아빠 술병에 있는 탕약을 따라내자고. 뭐야? 왜 멀뚱멀뚱 서 있어? 특제 음료 마시러 온 거 아니야? 아, 그건 내 타고난 체질 때문이야. 쉽게 말해서 내가 손대기만 하면 맛있는 음료가 뚝딱 만들어지지. 이건 바텐더로서의 자신감 같은 게 아니라 사실이야. 재료와 방법에 상관없이 내가 만들기만 하면 어떤 음료라도 다 맛있어진다고. 근데 이제부터 달라질지도 몰라. 이런 체질을 해결하려고 열심히 방법을 찾고 있거든. 바로 그 탕약이 내가 특별히 찾던 재료 중 하나지. 이 체질만 없애면 내 특제 음료로 맨날 술만 퍼마시는 그 아저씨들한테 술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보여주고 말 거야. 잡담은 여기까지 하자. 너도 마시러 왔잖아. 빨리 들어와. 가게에 내 특별한 칵테일 재료들이 잔뜩 있다고. 다신 술집에 오고 싶지 않게 내가 이따 직접 특제 음료를 한 잔 만들어줄게. 그건 이제부터 달라질지도 모른다니까.
아직 안 해본 방법과 재료가 많다고. 꿈을 대지 말고 빨리 들어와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내가 널 위해 특별히 만든 특제 음료를 마셔봐.
들어봤어? 울프 영지에 이상한 녀석이 돌아다니고 있대.
그 추추족 샤먼이 만든 탕약을 쓰는 게 좋겠어.
탕약? 나한테 있어. 아, 진짜로 있다니까.
아, 완전히 주정을 부리네. 그럼 부탁할게. 난 여기서 바보 아빠를 보살필 거야.
아이, 탕약은 술병에 있으니까 가져가. 난 그 추추돼지를 잡으러 가야 돼. 추추돼지? 아니지, 그 뭐냐. 추추견? 아이, 뭐였더라? 탕약? 나한테 있어. 아, 진짜로 있다니까.
아, 완전히 주정을 부리네. 그럼 부탁할게. 난 여기서 바보 아빠를 보살필 거야.
아이, 탕약은 술병에 있으니까 가져가. 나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왔구나. 탕약은? 그렇다니까. 숙취 해소에 좋은 다른 재료도 넣을 거야. 이건 원래 추추족을 정신 차리게 하는 약이니까 아빠도 술을 깰 수 있겠지. 근데 이 숙취 해소제는 내가 안 만들 거야. 내가 손대면 또 맛있어질 수도 있거든. 바보 아빠를 술에서 깨게 하려면 강력한 맛이 좋겠어. 이 숙취 해소제는 네가 한번 만들어봐. 내가 옆에서 알려줄게. 숙취 해소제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 그냥 재료를 다 섞기만 하면 되거든. 그리고 향이 강할수록 술 깨는 효과가 더 좋아. 빨리 만들어서 바보 아빠를 술에서 깨게 만들자고. 그 탕약을 전부 <coughs> 다 쓰다니. <coughs> 이 정도면 될 거야. 오, 너무 가까이 들이대지 마. 코가 마비되겠어. 빨리 바보 아빠한테 마시라고 갖다 줘. 아니, 그냥 냄새만 맡게 해도 될 것 같아.
추추견은 어디 있는 거지? 추추견... 뭐야, 마실 거잖아. 술인가? <laughs> 좋아. 좀만 더 마시면 추추돼지도 나한테 꼼짝 못할 거야. 아우! 이게 뭐야? 너! 으아!
이게 대체 뭐야? 에이, 저리 치워. 에이, 부탁이야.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
어때? 술 좀 깬 것 같아?
디오나, 네가 왜 여기 있어? 내가 여길 뭐하러 왔더라? 아, 기억이 안 나. 머릿속이 온통 아까 그 냄새. 어우, 뿐이군.
술 먹고 취해서 여기 와서 술주정 부렸잖아. 술 다 깼으니까 이제 협곡 입구로 돌아가자. 앨런 씨가 기다릴 거야. 그 숙취 해소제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멀리 던져버려. 그런 냄새는 두 번 다시 맡고 싶지 않아. 게다가 이런 상태라면 술 만들 때 쓸 수도 없겠어. 그래도 추추 샤먼의 탕약이 엄청 맛없는 술을 만들 재료라는 건 증명됐네.
앨런? 사냥? 아, 맞아. 여기 사냥하러 왔었지. 아닌가? 여긴 사냥할 만한 게 별로 없는데.
아빤 추추견이랑 추추돼지를 잡으러 왔잖아.
뭐? 그게 뭐야? 추추견이랑 추추돼지라니 정말 그런 게 있어?
다 아빠가 직접 한 말이거든. 게다가 엄청 자랑스럽고 단호하게 말했다고.
그래? 아이고, 또 많이 취했었나 보군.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아이고.
어차피 적응됐어. 아, 자 빨리 앨런 씨한테 가보자. 더는 기다리게 하지 말자고.
디오나, 화났니?
아니.
아휴, 다음엔 절대 이렇게 많이 안 마실게. 기억도 안 날 정도라니. 앨런 녀석들과 사냥하고 뒤풀이로 이 근처에서 바베큐를 먹으며 술을 마셨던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이 바로 여행자가 그 냄새를 맡게 한 그 장면이야.
다른 건?
다른 거? 기억 안 나. 아마 중요한 건 없었겠지? 아이, 디오나, 아니면 아빠한테 힌트를 좀 줄래? 어?
아니야, 아무 일도 없었어. 빨리 앨런 씨한테 돌아가자고.
디오나, 명예기사! 그리고 두라프 씨! 두라프 씨, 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거예요? 몰골이 왜 그러세요?
아, 술 좀 깨느라. 괜찮아. 아, 난 멀쩡해. 가서 좀 쉬면 돼. 앨런, 나 좀 부축해주게. 아이고, 부탁해.
아, 네! 디오나, 여행자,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그럼 난 두라프 씨랑 샘물마을로 돌아갈게. 지금 상태로 봐선 아마 한동안 쉬셔야겠네.
술 마시면 어떻게 되는지 봤죠? 기억해두세요. 앞으로 절대 마시면 안 돼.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아무튼 술 마시면 일을 그르치고 말 거야. 술은 사람을 미혹시키고 바보로 만드는 나쁜 물건이야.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술을 마시면 엉망이 된다고. 우리 아빠처럼 훌륭한 사냥꾼도 술만 마시면 추추견보다도 못한 꼴이 되잖아. 그나저나 아빠한테 숙취해소제 만들어주느라 네가 어렵게 만든 탕약을 다 써버렸네. 할 수 없지. 특제 음료는 다음에 기회 되면 만들어줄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일단 돌아가자. 야! 어서 놈들을 처치해. 내가 이봐! 앞쪽엔 마물들이 득실거리니까 조심하라고. 협곡에 있는 마물들을 전부 처치할 생각은 아니겠지? 네 걱정하는 게 아니야. 더 안쪽으로 숨어. 이러다가 금방 들키겠어. 어서 놈들을 처치해. 내가 이봐! 앞쪽엔 마물들이 득실거리니.